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영삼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울산시장 청와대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 대한 새로운 사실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 새로운 사실을 중심으로 정말 울산 선거에 관해서 청와대 개입 의혹 사건을 수사하면 할수록 이제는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 당시에 민주당의 대표였고 울산시장에 단독 공천했던 추미애 당시 당대표, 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정말 문재인 대통령까지도 어, 내막을 알고 떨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아, 정말 공교롭게도 추미애 대통령이, 아, 추미애 문, 저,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는 날 검찰이 추미애 당대표의 선거 개입을 어, 수사했다 라는 이 조선일보의 어, 일면 어, 톱 기사라고 날, 톱 기사입니다. 아, 이 내용은요, 어, 다름이 아니고 어, 추미애 당대표실의 부실장이라는 정모 씨가 어, 청와대의 그 모 행정관과 그 다음에 울산의 송철호 후보 측을 연결해서 송철호 후보가 어, 산재모 병원을 비롯한 여러 가지 정책을 어, 만들어내는데 어, 청와대가 도움을 주도록 연결한 것은 것에 대한 여러 가지 그 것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어, 송철호 변호사를 어, 경쟁 당내 경쟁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음, 단독 후보로 공천하는데 당시에 추미애 당대표가 얼마나 관여했는지 아니면은 어떤 공정하지는 않았는지 불법 사실은 없었는지를 어, 살펴보기 위해서 어, 당시에 어, 추미애 당대표실의 부실장이었던 정모 씨를 수사해서 거기까지 참고인 신분으로 이렇게 살펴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청와대의 반응 그리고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 측의 이런 반응은 어, 아직까지는 어, 지금 나오고 확실하게 지금 현재까지는 아, 나오지 않았는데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로 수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조사를 할 수밖에 없지 않았느냐 하는 검찰의 입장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이러면 이럴수록 어, 청와대에서는 문재인 대통령과 또 이 법무부, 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윤석열 검찰을 더 압박하겠지요. 앞으로 더욱더 압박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만 봐도요. 이 울산 이제 제발 조국 및 조국 가족 비리 수사, 그리고 어, 유재수 어, 개인 비리 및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수사에 이어서 울산시장 선거 수업 좀 이제 제발 그만 좀 해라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의중을 윤석열 검찰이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갈 길 가니까 계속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압박을 하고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압박을 하게 아닌가. 다들 그렇게 보고 저도 그렇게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동의를 하시리라고 봅니다. 요 며칠만 한번 보십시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임명한 것부터 너무나 서둘러서 임명을 하고, 사실 재송부기가 한 열흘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어? 후다다다닥 해가지고 일월 이일 날 공칠 시에 일어나지도 않은 그냥 눈곱 비비면서 사인해가지고 어, 국립현충원에 같이 가서 헌법 가치가 어쩌고 아직도 검찰 개혁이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고, 일월 일일 날 어, 대통령의 신년사에서는 뭐 정의와 공정의 가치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검찰 개혁을 얘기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일월 이일 날 어, 정부 합동 신년 인사회에서의 대통령 인사말에 대해서는 추미애 윤석열, 추미애 법무와 윤석열 검찰총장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의 권한으로 마치 인사권을 행사하겠다. 그러면서 윤석열 검찰을 압박하고, 어, 그리고 또 추미애 법무장관한테는 검찰의 최종적인 감독자는 법무부 장관이다 라고 언급을 직접 하면서 함으로써 추미애 장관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임명장을 받으면서 뭐 의사의 비, 윤석열 검찰을 돌팔이 의사에 빗대가지고 진, 진짜 명의사는 어? 여러 군데 칼을 쑤시는 것이 아니라 딱 아픈 곳만 도려낸다라고 우회적으로 어, 빗대서 윤석열 검찰을 어, 굉장히 그 돌팔이 의사인 양 이렇게 그 우회적으로 비판을 했는데, 윤석열 총장이 뭐 거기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리고 또, 어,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어, 추미애 어, 법무부 장관이 벌벌 떨고 있으면서도 약간 꼬리를 내린 듯한 그런 발언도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법무부, 이게 문재인 대통령하고 추미애 장관이 현재까지는 좀 코드를 맞춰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미애 법무부가 약간 그 독자적으로 이탈하지 않느냐, 이게 이 방법에 있어서 어, 그런 언급을 저는 추미애 법무장관의 취임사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우선은 추미애 법무장관이 검찰개혁의 취임사에서 검찰개혁의 소관부처로서 역사적인 개혁 안수를 위해 뭐 각별한 자세다. 뭐 검찰개혁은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요구다. 이놈의 검찰개혁 도대체 언제 끝날지. 윤석열이 같이 검찰개혁 스스로 실천하는 검찰총장이 어디 언제 있었습니까? 예? 그리고 또 추미애 장관은 어, 문정부는 국정원 기무사 등 권력기관의 개혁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고 개혁과 공정은 문재인 정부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존립의 근거이며 시대정신이라고 하는데, 문재인 정부가 뭐 개혁하고 공정을 내세울 만한 그런 그 낯두꺼운 정부인지는 우리 국민들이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어, 추미애 장관 취임사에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어, 검찰을 개혁의 대상으로만 치부하지 않고 개혁의 동반자로 삼아서 어, 국민이 바라보는, 바라는 성공하는 검찰개혁을 이뤄가겠다. 그러면서 윤석열 총장한테 약간 그 동반자, 개혁의 동반자로 가자. 어, 지금 멍사 모르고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이를 치고 유재수 치고 뭐 이렇게 전부 뭐 백원우 뭐 비서관 누구 누구 다 부르고 소환하고 하니까 지금 감정이 상해서 그러는 모양인데, 법무부 장관 추미애는 윤석열 검찰과 한번 동반자적 관계로 가보겠다라고 꼬리를 내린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좀 이 부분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문제 삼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말씀드린 대로 신년사, 그 다음에 일월 이일 날 정부 합동 인사 인사말에서도 그리고 계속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심지어 앉아있는 좌석에서도 윤석열 검찰을 꼽히는데, 제일로 무서운 얘기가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으로서 헌법에 명시된 권한을 행사하겠다. 이러면서 윤석열 검찰을 갖다가 마치 일부 관제 언론이나 어용 언론은 윤석열 검찰을 면직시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윤석열 검찰을 겁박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겁먹은 것 같아요. 속으로는 벌벌벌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 삼십 년 지기 송철호 변호사를 울산시장으로 당선시키기 위한 그 뜻을 이미 임종석 비서실장한테 직간접으로 표명해서 임종석 비서실장이 그걸 갖다가 당내 경선부터 그리고 본선부터 그리고 김기현 상대 후보인 울산시장 갖다가 제거하는 것부터 그리고 정책 수립에서 청와대 행정관들을 다 동원하는 것부터 그리고 백원우 민정비서관이 울산경찰청장의 하명 수사한 것부터 전부 다를 문재인 대통령이 저는 알고 있었다고 봐요. 이것이 실정법에 위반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어? 그것은 다음의 문제고 이미 정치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의 뜻을 실현해서 잘 실행하는 이 과정을 갖다 이미 이 년 전부터 다 지난 여름에 문재인 대통령이 본인 스스로가 뭘 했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벌벌벌벌 지금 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윤석열이가 정말 수사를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윤석열이 칼날이 이제는 차츰차츰 오면서 심지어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한테까지도 오니까 이제는 바로 정말 임종석 비서실장한테 오고 바로 문재인 본인한테도 올지 모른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벌벌벌 떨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을 갖다가 계속 압박하고 헌법의 권한에 뭐 명시된 인사권을 행사해서 마치 윤석열을 갖다가 모가지를 잘라버릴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헌법 칠십팔 조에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공무원을 임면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헌법 칠십팔 조에 명시된 대통령의 공무원 임명권, 임명을 하고 면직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칠십팔 조에 있지만은 앞에 전체 조-, 전제 조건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입니다. 그 법률 검찰청법 제십이 조에는 검찰총장의 임기는 이 년으로 하고 중임할 수 없다라고 법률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은 보장된 임기 이 년 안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면직시킬 수가 없습니다. 다른 검사들한테는 어쩔지 몰라도 검찰총장의 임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 윤석열 검찰총장을 면직시킬 수 있는 방법은 국회에서 탄핵을 하면 됩니다. 일정 의결 정족수를 거쳐서 탄핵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은 윤석열 검찰에 검찰이 불법을 저질러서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검찰 내부 징계위원회를 해서 검찰 징계위원회에서 윤석열을 면직 처리하거나 파면하거나 직위해제하면 되는 겁니다. 그 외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아무리 헌법에 권한되었다라고 협박하고 겁박하고 위압을 줘도, 그리고 서초동 국민 몇만 명을 모아서 아무리 주장을 해도 윤석열 검찰총장 이 년 안에 면직시킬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싸움할 때요, 동네 논두렁 깡패들, 그리고 동네 이 조무래기들이나 뭐 싸움할 때 보십시오. 입으로 막 떠든 놈들 있죠. 그 놈들은 주먹 한 방도 못 내요. 발길질 한번 제대로 못 해요. 입으로만 싸워, 입으로만. 서양 속담에 no barking, no bite. 짖는 개는 물지, 물지, 못, 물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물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꼭 그 꼴입니다. 윤석열한테 지난 한 팔월, 구월 달부터 생각해 보십시오. 검찰총장에게 지시한다. 어? 검찰총장이 없더라도, 윤석열 검찰총장이 아니더라도 검찰개혁을 뭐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거라. 신년사에서, 인사말에서 헌법에 권한된 뭐에서 인사권을 행사하겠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시켜서 그 전에 조국 법무부 장관을 시켜가지고, 어? 조국 법무부 장관 시켜서 임명된 지 세 시간 만에 윤석열을 빼고, 어, 조국 비리 수사 특별수사팀을 만들으라고 아무리 공작하고 농간을 부려도 안 됩니다. 안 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시켜서 윤석열을 아무리 잘라도 안 됩니다. 윤석열은 오직 수천만 명의 국민을 뒷배로 해서 원칙과 소신을 지키면서 살아있는 권력 주변에 살아있는 권력의 부정과 부패와 비리에 대해서도 엄격하게 수사하고 있는 정말 국민검사 안대희 이후에 안대희보다도 더 훌륭한 진짜 국민검사, 국민영웅검사가 지금 되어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항복하십시오. 윤석열 검찰 어떠한 방법으로 이해를 가하면은요, 국민적 저항이 일어날 것입니다. 울산시장 개입 선거가요, 몸통이 정말로 문재인 대통령인지 문재인 대통령이 아닌지는 윤석열 검찰이 밝혀내면 됩니다. 그것하고 검찰개혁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네? 노무현 대통령 때 문재인 대통령이 시민사회수석, 민정수석, 비서실장까지 다 했죠. 노무현 대통령 때 강금실 법무부 장관, 송광수 검찰총장, 그리고 안대희 중수부장, 그 중수부 검찰개혁 일환으로 폐지시켰지 않습니까? 그때 노무현 대통령의 연수원 동기인 안대희 중수부장이 노무현 대통령의 대선 자금 수사했습니다. 그래서 국민검사가 됐습니다. 그때 노무현 현직 대통령이 송광수 현직 검찰총장한테 집으로 전화를 걸어서 얘기 좀 합시다. 한번 만나서 대화 좀 합시다. 그 검찰총장이요, 송광수 검찰총장이 지금도 존경받는 게 현직 대통령이 면담을 요구했, 요구했어도 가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요, 송광수 검찰총장보다 더, 더 했으면 더 했지 더 못한 검찰총장 아닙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검찰은요, 안대희 중수부장보다도 더 했으면 더 했지 더 못한 윤석열의 검찰이 아닙니다. 상황 똑바로 인식하시고 더 이상 검찰을 갖다가 겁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검찰개혁, 검찰개혁 노래 좀 그만 부르십시오. 제발 대한민국 경제 이천이십 년 경제를 어떻게 제대로 갖다가 다시 살려낼 것인가를 갖다가 고민해주는 그런 생활경제 대통령이 차라리 되십시오. 대통령이 대통령의 흠을 덮기 위해서 대통령 가족과 대통령 수석 비서관 이상의 비위 사실을 감찰할 수 있는 대통령 감찰관 아직도 임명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 직속 청와대 내 특별감찰관부터 임명하십시오. 그것이 저는 오히려 고위공직자, 대통령 주변에 비, 비부정 비리를 감찰하고 감시해낼 수 있는 그런 사회개혁의 첫걸음입니다. 검찰개혁보다 더 중요한 게 사회개혁 아닙니까? 그리고 상류층들, 기득권 세력, 살아있는 권력의 비위를 갖다가 싹 제거하고 없애는 것이 진짜로 사회개혁의 첫걸음 아닙니까? 조국을 비롯한 문패들의, 문패거리들의 기득권 세력화 돼서 지난 이 년 육 개월 동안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많은 특권과 특혜와 반칙과 편법과 불공정을 갖다가 일삼아왔는지가 윤석열 검찰에서 하나하나 밝혀지는 것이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밝혀지는 것이 그렇게도 두렵습니까? 지금 벌벌벌 떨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국민들께 이실직고하고 유감을 표명하고 사죄하고 앞으로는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라고 특별감찰관을 임명하고 대국민 선언을 하는 것이 바로 문제 해결의 올바른 방법이지, 무슨 검찰개혁이라는 미명하에 그렇게 윤석열 검찰을 갖다가 압박합니까? 그것은 올바른 방법 아닙니다. 쉬지 않고 정말 환부를 향해서 날카로운 메스를 들고 검찰의 칼을 수술에 나선 윤석열 검찰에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떨 필요도 없습니다. 앞으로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남은 수사 정말 제발 지켜보시고, 그리고 검찰개혁도 이제 검, 공수처법 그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검경수사권 조정도 이제 국회에서 지금 작업이 남아있는 거고, 그 다음에 법무부가 할 수 있는 검찰 분야의 개혁, 그리고 아직도 미진하다고 생각되는 검찰 내부가 할 수 있는 검찰 개혁 있으면 찾아서 법무부가 윤석열 검찰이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대통령이 나서서 윤석열 검찰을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대통령의 떨고 있는 모습만 국민들에게 보이는 그런 어리석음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민영삼 칼럼에서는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윤석열 검찰은 울산시장 개입, 청와대 개입 의혹 사건, 하명 의원 사건 전부 다 철저하게 파헤칠 것이며 흔들리지 않을 것이며, 거기에 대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도 방해해서는 안 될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방해해서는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음에 시간이 주어지는 대로 어, 울산 선거 개입을 비롯해서 개입 의혹 사건을 비롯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측근들의 비리에 대해서 검찰 수사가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 새로운 사실이 나오면은 또 여러분들께 어, 보고 드리고 브리핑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